아가씨를 놀리던 앵무새의 마지막 한마디에 모두 빵 터졌습니다. 아가씨가 상점 앞을 지나가고 있었다. 그때 새장 속 앵무새가 소리쳤다.
이봐 아가씨, 정말 못생겼다.
아가씨는 화가 났지만 앵무새랑 싸우기도 뭐해서 그냥 지나쳤다. 다음날 아가씨가 또 그 상점을 지나가는데 앵무새가 또 소리쳤다.
이봐 아가씨, 진짜 못생겼네.
아가씨는 주먹이 움켜쥐어졌지만 꾹 참고 그냥 지나갔다. 그런데 그 다음날도 마찬가지였다. 앵무새가 또 말했다.
이봐 아가씨, 정말 못생겼다.
결국 아가씨는 폭발했고 상점 안으로 들어가서 소리쳤다.
도대체 앵무새 교육을 어떻게 시키길래 저래요?
상점 주인은 깜짝 놀라
죄송합니다. 다시는 그런 말 안 하게 하겠습니다.
하며 연신 사과했다. 다음날 아침 기분 좋게 그 길을 지나던 아가씨, 앵무새가 다시 불렀다.
이봐 아가씨,
아가씨가 짜증 반 긴장 반으로 말했다.
왜?
앵무새가 씩 웃으며 말했다.
말 안 해도 알지?
똑똑한 앵무새가 신부님께 대답한 기막힌 한마디. 할머니는 아주 똑똑한 앵무새를 키우고 있었다. 믿음이 깊은 할머니는 앵무새에게 주기도문과 성모송까지 모두 외우게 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소문을 들은 신부님이 직접 찾아왔다. 할머니는 흐뭇하게 자랑했다.
신부님, 이 앵무새는 오른발을 잡아당기면 주기도문을 외우고 왼발을 잡아당기면 성모송을 외운답니다.
신부님은 호기심이 솟아 살짝 장난스럽게 물었다.
그럼 양 발을 다 잡아당기면 어떻게 되나요?
그 순간 앵무새가 한마디 했다.
그럼 넘어지지, 이 바보야.
총에 맞은 아내 참새에게 남편이 참지 못하고 날린 한마디. 전깃줄 위에 부부 참새가 나란히 앉아 있었다. 그때 포수가 총을 쐈다. 어미 참새가 맞고 툭 떨어졌다. 숨이 넘어가던 어미 참새가 아빠 참새에게 말했다.
내가 죽거든 장가가지 말고 아이들 잘 키우고 밥은 제때 찾아 먹이고 술은 많이 마시지 말고 일찍 들어와서 청소도 좀 하고 옷은 자주 빨아입고 밤에 청승 떨지 말고.
궁시렁 궁시렁 끝이 없었다. 듣다 못한 아빠 참새가 고개를 들고 외쳤다.
포수님, 그 총으로 저 주둥이 한 번만 쏴주이소.
할아버지가 예쁜 아내보다 개구리를 택한 이유. 한 노인이 시냇가에서 개구리 한 마리를 잡았다. 그런데 놀랍게도 개구리가 말을 했다.
저는 마법에 걸려 개구리가 되었어요. 저에게 뽀뽀를 해주시면 예쁜 아내가 생깁니다.
하지만 노인은 뽀뽀는커녕 개구리를 채집통에 넣어버렸다. 개구리가 애원하며 말했다.
저에게 뽀뽀만 해주시면 예쁜 아내를 얻으실 수 있는데 왜 그러시죠?
그러자 노인이 피식 웃으며 대답했다.
마누라가 더 생긴다고? 차라리 말하는 개구리가 더 낫지.
혼자서 팬티 입은 개구리의 황당한 정체. 어느 연못, 물뱀이 유유히 헤엄쳐 건너가고 있었다. 연못가 개구리들은 모두 알몸으로 뛰놀고 있었는데 단 한 마리만 팬티를 입고 바위 위에 앉아 있었다. 물뱀이 고개를 갸웃하며 물었다.
넌 뭔데 팬티를 입고 있냐?
그러자 팬티 입은 개구리가 수줍게 대답했다.
저용? 때밀인디용?
신부님을 쫓던 사자가 정성스레 하늘에 드린 뜻밖의 기도. 아프리카로 선교를 떠난 한 목사님이 사자에게 쫓기고 있었다. 사자가 바로 뒤까지 따라붙자 목사님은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했다.
하나님, 쫓아오는 사자의 배고픔을 잊게 하시고 그냥 돌아가게 해주시옵소서.
놀랍게도 그 순간 사자가 멈춰서는 게 아닌가? 목사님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가슴을 쓸어내렸다. 그런데 사자가 조용히 목사님 곁에 다가와 하늘을 향해 기도를 드렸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